아직도 탄산 빠진 콜라나 김 빠진 맥주를 싱크대나 화장실 변기에 버리시나요? 이렇게 버려지는 원인은 아마 집에서 혼술하다 남겨둔 술 다시 마실 때 맹물소주가 되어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되고, 배달 음식과 함께 서비스로 제공되는 콜라를 마시다 남겨두면 탄산 빠진 밋밋한 맛에 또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막걸리나 식혜, 과일음료 등 침적음료는 내용물이 가라앉아 있어 한참을 흔들어야 마실 수 있지요. 버려지는 것이 아깝고 불편하여 생각을 뒤집어 실속을 챙긴 거꾸로 병뚜껑 다어퍼를 판촉용으로 만들었습니다. 거꾸로 병뚜껑 다어퍼는 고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선물로 전해주시거나 제품이나 서비스를 영업하실 때 홍보용으로 활용해보셔도 되고, 식당이나 점포에서 막걸리나 침적 음료를 진열하실 때 거꾸로 세워두셔도 호응이 좋습니다. 집에서 자주 혼술하시는 분이나 침적 음료를 쉽게 혼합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병뚜껑 열기가 힘드신 노약자분들이 사용해도 좋을 겁니다. 거꾸로 병뚜껑 다어퍼의 사용 방법은 마시다 남은 술이나 탄산음료에 페트병 뚜껑을 눌러 공기를 빼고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다어퍼를 뚜껑 위에 얹어 꼭 눌러주고 거꾸로 세워 냉장고에 보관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 후 기존 병뚜껑은 분리수거하여 버리고 다어퍼는 재활용하면 됩니다. 제품 규격은 지름이 56mm이고 높이는 19mm이며 ABS 재질의 무게는 19g이고 내부에는 기존 뚜껑을 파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꾸로 병뚜껑 다어퍼는 주식회사 제린에서 만들었습니다. 판촉용 인쇄물 시안은 메일로 주시던지 저희들과 협의하여 규격에 맞게 제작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단 인쇄물 제작비는 별도 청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